바꾸고 다시 와. 어제 아니 오늘 새벽까지도 너 비슷한 생각에
자, 일단은 이렇게 하고요. 잠시 화장실 좀 빨리 다녀오겠습니다. 그 핸디 필요할 것 같은 거 있으면은 좀 생각 좀 해줘. 나도 좀 생각을 해볼게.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그냥 나를 바라봐주면 안 돼? 아니 내 바라보기만이라도 해. 내가 보는 너의 시선 끝에 내가 없는 게
이제 당연해질 것만 같아.
아.
이젠 헷갈려. 너가 보인 것 같아. 너가 보인 것 같아. 네가 사준 옷이 난 아직 입을까? 아직 입고 있을까? 지금 보니 나 후회하는 것 같아. 여태 이러는데 어떻게 널 잊을까? 이 노래 주제가 너란 걸 안다면 연약한 마음이 생길까? 너는 말해 그 정도의 거리에 남아있다면 이 노래 녹을까? 너의 얼음. 내가 더 노력해야 할까? 네가 좋아하던 가수처럼 빛나게 끝이 안 보이는 어느 날 밤에 날 비춰준 너를 닮을 수 있게.
그냥 나를 바라봐주면 안 돼? 아니 내 바라보기만이라도 해. 내가 보는 너의 시선 끝에 내가 없는 게
당연해질 것만 같아. 억지로 담은 너는 아쉬워서 표현도 못하잖아. 이걸 내가 봐도 다른 남자한테 안기는 널 밤만 그게 싫단 가사 썼던 말에 그때 나 웃었지만 봐도 힘들을 거 너가 보여서 뒤를 가죠.
전설이 안 바뀌어요? 알겠습니다.
그런 내 노래에 담겨있는 널 봐도 무뎌진 듯해. 여기 난 돌이고 넌 파도.
그냥 나를 바라봐주면 안 돼? 아니 내
피닉님은 봐달라고 한 적이 없구나. 알겠습니다.
내가 보는 너의 시선 끝에 내가 없는
자, 딱 두 판 할게요. 딱 두 판 해가지고 성적 잘 나온 친구들에게 핀이 들어갑니다.
이제 당연해질 것만 같아.
출발합니다. 출발. 핸디 없이 갈게요, 그러면.
많은 세상 비슷한 걸 테니까 참아해. 아무 답이 없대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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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남겨지긴 싫고 떠나는 것도 두려워. 사람은 잘만 왔다가 떠나는데 선택지가 있는데 안 좋은 결정했대. 난 돈은 건데 난 지켜야만 하는 게 너의 자존심인데 yeah, 다 지키면서 살 수만은 없기에 없네.
<laughs> 다들 열심히 하세요.
아무 답이 없네, yeah. 집에 오는 버스에서 아이처럼 밖을 쳐다봤겠지만 넌 살짝 독해지는 걸 느껴 어른처럼 짐을 싸고 떠날 거야 Even if I lose it all.
대학교가 재밌지.
나이키를 신고 멀어지는 거지 같은 거리에서 벌어지는 많은 일 괜찮냐 물었어 넌.
강선. <laughs> 강선업가.
Oh no 아이처럼 Maybe or not, maybe or not.
<laughs>
혼자 다 참아만 했나 봐. 멀어지는 거지 같은 거리에서 벌어지는 많은 일 괜찮냐 물었어 넌. Oh no 아이처럼 Maybe or not, maybe or not. 혼자 다 삼켜만 했나 봐. 넌 늘 아파하고 난 늘 도와주려고만 하지. 구해달라 한 적 한 번 없이 혼자 붕대 감지.
아우, 야.
난 네 등 뒤에 있어. 또 등은 손 안 닿고 혼자 낑낑대는 너를 보면 장전된 총 얼굴에 대고 살아가는 것만 같아. 넌 나무 위에 올라간 새끼 고양이 같은 거 아니라고 혼자 그냥 두라고 슬퍼하게 두라고.
뭐야. 각도 보고 바드 배웠구만.
혼자 슬퍼해서 좋을 건 또 뭔데? Monday to Sunday, Monday to 평생 너가 와이프나 마시며 수다나 떨길 바래.
<laughs>
세월 가면 잊혀질 점수 따위 연연하지 말고 너의 dice 밖에 나오면 나에게 말해. 너의 하루가 매일 행복일 순 없겠지만 내 역할은 그 사실을 부정하는 건. 널 다치게 한 하루를 용서하지도 말 건. 물 밀려오듯 올 거야. 위험은 파파이벌. 그 위험은 다 나의 건. 넌 알아둬야 해 이걸. 언젠간.